아, 대구가 자랑하는 유명 관광지를 알리기 위한 홍보물이 이 오탈자뿐 아니라 설명 자체가 엉터리인 게 수두룩합니다. 홍보가 아니라 대구의 얼굴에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고분군 가운데 가장 먼저 국가 사적으로 지정된 대구 불로동 고분군. 대구가 자랑하는 관광지인데 입구의 나무 설명판에서부터 문제가 발견됩니다. 공식 명칭이 사적 제이백육십이 호인데 호자가 빠져 있습니다. 관광 안내소에서 나눠주는 홍보물은 더 기가 막힙니다. 사육신의 충절을 깊이 되새기는 곳이라는 수식어가 달려 있습니다. 삼국시대인 불로동 고분군에 조선시대 사육신을 붙여놔 시기적으로도 전혀 맞지 않는 상식 밖의 문구가 뒤섞여 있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에 최근 한 탐방객이 문제를 지적하자 부랴부랴 수정이 시작됐습니다.
역사적으로 올바른 검증이나 고증을 안 거친 자료를 홍보화했을 때는 잘못된 이제 정보가 에스엔에스상 통해서 탐방객들을 통해서 일파만파 전달되기 때문에.
문제의 홍보물을 만든 인쇄업체가 대구 달성군에 있는 육신사의 홍보 전단도 함께 만들었는데 육신사를 설명하는 수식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은 겁니다. 이 과정에서 아무런 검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한꺼번에 우리가 리플렛이 다 제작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그걸 하면서 아마 육신사에 들어가야 될 내용을 요 부분이 아마 블록 고분으로 받는 것 같아요.
대구 중구에 있는 대구 읍성 거리박물관에는 이천육백만 원짜리 홍보물이 설치돼 있습니다. 터치하며 정보를 볼 수 있는 키오스크인데 동소문과 서소문의 영어 설명 내용이 한 글자도 빠지지 않고 똑같습니다. 서소문의 설명을 그대로 동소문에다가 붙여넣은 겁니다.
동소문을 한글로 위치를 표기 안 하고 서소문 하는 곳에만 표기를 했는데 그게 영문을 번역하면서 또 같이 빨려갔을 수도 있겠네.
세금만 쏟아붓는 성의 없는 관광 홍보물들이 관광 대구의 이미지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